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
이십 일 오전 열한 시 성남시청 삼 층 한누리실에서 경기남부 광역철도 사업 반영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. 이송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네, 저는 지금 성남시청 기자회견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. 경기 남부 광역철도 반영 촉구 기자회견 현장인데요. 더 자세한 소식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이번 회견은 GTX-G, H, C 연장 사업만 국토교통부에 제출되고 경기남부 광역철도가 제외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 신상진 시장은 삼 호선 탑승객 증가에 따라 여러 차례 협약을 진행했다며 이 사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그는 민간에서도 관심이 높지만 지티엑스만이 추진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총 사업비 약 오조 이천칠백오십억 원의 사업비가 예상되는 이 프로젝트는 서울 잠실에서 성남, 용인, 수원, 화성으로 이어지는 약 오십 점 칠 킬로미터의 복선 전철 사업입니다. 신 시장은 이 사업의 제외는 사백이십만 시민의 염원을 무시하는 것이라며 우선순위 변경을 촉구했습니다. 기자회견을 마치며 교통 허브 도시로 성남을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
지금까지 기자회견장에서 이송아였습니다.